속전환.
아, 내가 운전이에요?
아, 예.
오케이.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대화. 왼쪽 뭐 첨부 해제하기 이게 뭐죠? E 가기 Q 브레이크. 오케이. 이거 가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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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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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데 이거 제가
예.
이거
뭐 하세요?
뭐야, 죽었어요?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왜 조종하냐, 네 손가락으로?
뭐야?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이거 제가 그 방향을 조절을 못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님이에요?
예.
와, 족같이 생겼네.
저예요.
뭐예요 이거? <laughs> 자, retry 할게요.
예.
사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Hi.
이거 제가 아, 야, 이렇게 오케이.
샀어요, 저.
어디로 가야 될지 잘 알려주세요.
자, 예, 예, 예. 갑시다, 갑시다. 아, let's go. 자, 스톱, 스톱, 스톱. 자, 전방 한 10m 정도만 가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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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h my God! 뒤로, 뒤로.
죽었어요?
아니, 아니에요. 뒤로 살짝 가세요.
뒤로 어떻게 가요?
기어 변동 없어요?
기어 변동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니, 할머니. 운전면허도 없으면서 핸들을 잡으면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요. 어, 뭐야?
어? <laughs> 아니, 핸들을 뽑으시면 어떡해요, 그렇다고.
<laughs> 아, 기어 여기 있네.
오! 뒤로 가야 돼요. 뒤로, 뒤로.
뒤로가 뭐야? 이건가? 됐죠?
예, 예, 좋아요. 자, 이제 왼쪽으로 돌아봅시다. 왼쪽으로. Turn left입니다. 오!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예, 예, 예. 멈춰, 멈춰! 할머니!
예, 예, 예.
아니, 할머니, 이거 광란의 밤을 즐길 줄 아시는 분이네, 이거.
예, 뭔데요, 뭔데요? 어디로 가야 돼요?
일단은 그냥 계속 앞으로 가볼게요.
네네네네.
자, 예, 멈추세요! <laughs> 아니, 뒤로 살짝 가세요.
어우, 기어 변동 존나 귀찮네. 잘 맞은 거.
너무 많이 아니, 괜찮아요. 일단 오른쪽으로 또 돌아볼게요.
앞에 과속 방지턱이 있는데요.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예.
그렇죠. 멈춰! 아니, 뭘 쳐다보세요.
<laughs> 왜요? 씨발, 야. 야, 씨발려나.
아니,
야, 씨발려나.
야, 이씨, 왜 이렇게 얼굴이 생긴 게 개 같냐. 자, 이제 앞으로 고! 그렇지.
괜찮아요?
아, 과속 방지턱이에요, 방지턱.
어?
어? 어? 어? 뭐야?
뭐야, 바뀌었어.
너.
<laughs> 족같이 생겼네, 씨발년이.
아니, 뭐라고요?
아, 죄송해요. 자, 앞으로 가.
어떻게 가?
E가 가는 거고 Q가 브레이크. E를 눌러!
아니, 누르고 있잖아! 어? 뭐야?
예, 이거는 제가 하도록 하고요.
뭐 하세요?
뭐 앞에 뭐 낀 거 같은데?
왜 못 나가나?
예, 퍼졌네.
아니, 아, 그렇지! 직진, 직진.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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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걸 왜 쳐 드시고 계세요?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하는데요, 이러면.
왜 이걸 왜 쳐 드시고 계시냐고요, 이씨.
아니, 아니, 기다려봐요. 돈 버렸다, 잠깐만.
돈을 버리면 어쩌자는 거야, 이 양반아.
어? 돈 또 버렸다, 잠깐만. 야, 우리 돈 없냐?
아, 여기다 넣어야 돼?
예.
돈 다 버렸어요?
네.
아, 이 양반이 정말.
살짝만 더 앞으로, 살짝만. 그렇지! 해!
야!
호하! Let's go! 앞으로 직진! 그렇지. 자, 이제 앞으로 달려! 야! 살짝만 더 앞으로 가. 아니, 뭘 쳐다봐, 이씨. 미친 할망구야. 오른쪽으로 돌게요. 오른쪽으로 90도 회전. Oh my God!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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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왜 방구 끼세요?
아, 죄송해요. 긴장해가지고.
와, 아니, 개더럽네. 아니, 뒤로 가세요, 뒤로.
아, 체크포인트예요?
예. 자. 자, 왜 이렇게, 왜요, 뭐야! 아니, 뒤로 왜 이렇게 많이 가세요? 아!
아, 왜 자꾸 이거 뽑으세요, 씨발.
아니, 내가 뽑는 거 아니라고!
<laughs> 그 뭔데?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나의 입으로 직방언인데.
왜 자꾸 이거 뽑고 왜 입 아가리에 쳐넣냐고!
야, 내가 그거 하고 싶어서 했냐? 이 노망난 미친놈아?
어디로 가?
앞으로 그냥 가세요. 눈먼 장님아. 어, 뭐야?
어, 뭐야?
나이스!
님 해볼래요?
오케이.
자, 살짝 왼쪽.
뭐야? 살짝 왼쪽.
멈춰! 어? 뭐야, 이거 그냥 밀리는데, 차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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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비켜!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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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병신아, 멈춰! <gasps>
<laughs> 왜?
가면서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근데 멈춰, 잠깐만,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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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살짝, 살짝 오른쪽. 진짜 살짝, 살짝.
살짝
멈춰!
살짝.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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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존나 달려, 존나 달려! 달려!
<laughs> 뭐야? 뭐야?
아, 뭐야, 씨발.
아니, 뭐야? 아, 방구 왜 끼세요?
<coughs> 아, 죄송해요. 스팅을 긴장해갖고. 아, 잠깐, 야, 잠깐, 이거 설마 환기해야 되나?
두 번째 왔어! 아,
그러네.
맞네. 근데 앞이 안 보이는데요? 죄송한데. 이게 뭐죠?
뭐죠, 이건? 오케이, 원석. 어? 무슨, 저희 사람 쳤는데요?
아, 괜찮아요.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제가 달리라고 하면 달려야 돼요.
예.
달려! 멈춰, 멈춰, 멈춰! 달려! 뭐야?
안 된대요?
달려! 아, 좆된 것 같은데? 제가 가라고 하면 달려야 돼요.
네.
달려!
근데 안 가지는데요?
이런 씨발. 달려, 달려, 달려! 존나 달려, 존나 달려, 존나 달려, 존나 달려! 멈춰, 멈춰! 뭐 여기까지 해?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해, 그러면.
예.